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AI 인프라의 핵심 동맥으로 불리는 아리스타 네트웍스에 대한 두 건의 심층 분석 리포트입니다.
네.
오늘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 일인데 마침 오늘 주가가 십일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사상 최고가에 근접했죠.
정말 타이밍이 기가 막히네요.
네, 정말 시의적절한 주제를 주셨어요. 사실 AI 하면 다들 엔비디아 지피유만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죠. 항상 엔비디아가 주인공이었죠.
근데 오늘 저희의 임무는 명확합니다. 그 화려한 AI 칩의 그늘에 가려져 있던 이 네트워크 회사가 왜 갑자기 시장의 주인공으로 떠올랐는지, 이 회사의 진짜 경쟁력이 대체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논의의 핵심 질문은 아마 이걸 겁니다. 아리스타가 그저 데이터를 실어 나르는, 뭐랄까, 단순한 파이프를 만드는 회사일까?
아니면요?
아니면 AI 시대의 데이터 흐름 자체를 통제하는 대체 불가능한 표준을 만드는 회사일까? 이 질문의 답을 찾아보는 거죠. 자료에서 AI 골드러시의 곡괭이와 청바지 이런 비유를 쓰던데 타당한지 한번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짚어보죠. 아리스타, 정확히 뭘 하는 회사인가요? 자료를 보니까 핵심 제품이 데이터센터 스위치라고 되어 있는데
네, 그걸 수만 개의 서버와 지피유를 연결하는 지능형 허브라고 표현했더라고요.
아, 지능형 허브. 그러니까 AI 학습이라는 게 결국 수많은 지피유들이 서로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주고받는 과정인데 이 통로가 꽉 막히면 안 되니까요.
맞습니다. 아무리 좋은 엔비디아 지피유가 있어도 그냥 비싼 장식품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아리스타의 기업 철학은 software driven, 소프트웨어가 모든 걸 주도한다는 거거든요.
소프트웨어요. 보통 이런 장비 회사는 더 빠르고 튼튼한 하드웨어를 만드는 데 집중하지 않나요? 그게 좀 헷갈리네요. 소프트웨어가 핵심이라는 게 실제 현장에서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는 건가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이게 바로 아리스타와 경쟁사들의 근본적인 차이점인데요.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 경쟁사인 시스코는 제품 라인업마다 심지어 모델마다 조금씩 다른 오에스를 써요.
아,
데이터 센터에 수천, 수만 대 장비가 들어가는데 관리자가 이걸 일일이 다 따로 관리해야 하니 엄청나게 복잡하고 또 장애가 날 확률도 높죠.
상상만 해도 머리가 아프네요.
근데 아리스타의 이오에스는 모든 장비가 단 하나의 오에스 이미지로 작동합니다.
단 하나로요?
네, 덕분에 관리자 입장에서는 수천 대의 스위치를 마치 딱 한 대의 컴퓨터처럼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 이제야 그림이 그려지네요. 스마트폰 수천 대를 각각 따로 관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이클라우드 계정 하나로 동기화해서 한 번에 관리하는 느낌이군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그래서 자료에서 이걸 클라우드 시대의 윈도우라고 부르는 거고요. 이 천재적인 오에스를 설계한 사람이 바로 씨티오인 켄 두다입니다.
그렇군요. 정말 강력한 무기인데요. 그럼 이 클라우드 시대의 윈도우를 가장 많이 쓰는 파워 유저는 누구일지도 궁금해지네요.
자료를 보니까 특정 고객들이 압도적이라고요?
네, 바로 클라우드 타이탄이라고 불리는 기업들입니다.
클라우드 타이탄이요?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웹 서비스처럼 자체적으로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회사들이죠.
아하.
그런데 정말 놀라운 점은 이 중에서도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 단 두 회사가 아리스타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는 사실입니다.
와, 사십 퍼센트 이상이요. 단 두 회사에서요.
네, 특히 메타가 약 이십육 퍼센트로 비중이 가장 큽니다. 사실상 이 거인들의 AI 투자가 곧 아리스타의 실적으로 직결되는 구조인 셈이죠.
물론 고객사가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라는 건 대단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거 너무 위험한 구조 아닌가요? 두 회사가 기침만 해도 아리스타는 독감에 걸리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이 시장이 가장 우려했던 부분이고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지적하는 약점이죠.
그렇죠.
하지만 자료는 이 구조가 최근 빠르게 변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이, 삼 위 클라우드 업체나 금융, 헬스케어 같은 일반 대기업들도 AI 투자를 본격적으로 늘리면서 고객 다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고요.
아, 다행이네요.
그리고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리스타는 단순히 스위치만 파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하드웨어 판매 외에 또 다른 수익원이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바로 클라우드 비전이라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이에요. 이오에스가 각 스위치의 운영체제라면 클라우드 비전은 이 모든 것을 통합 관제하는 두뇌 역할을 하죠.
음, 두네요.
네. 이걸 통해 고마진의 서비스 매출을 창출하는데 이미 전체 매출의 십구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자료에서는 이걸 자율주행 네트워크 기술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자율주행 네트워크라니 표현이 굉장히 직관적이네요. 마치 자동차가 스스로 장애물을 피하고 경로를 수정하는 것처럼 네트워크가 알아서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잖아요.
네, 말 그대로 네트워크 장애를 에이아이가 미리 예측하고 자동으로 복구까지 해주는 겁니다.
이게 실제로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포춘 오백 대 기업 중 삼백 곳 이상이 이미 도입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경쟁사 대비 장애 복구 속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빠르고 엔지니어가 하던 수작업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자동화해서 비용과 시간을 엄청나게 절약해준다고 합니다.
와.
하드웨어를 팔아서 일단 고객 데이터 센터에 진입한 뒤에 이오에스라는 오에스로 생태계를 장악하고 클라우드 비전이라는 고부가치 소프트웨어로 지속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것. 이게 바로 아리스타가 플랫폼 기업으로 평가받는 이유인 거죠.
알겠습니다. 확실히 단순한 박스 제조업체는 아니네요. 그런데 기술 기업은 결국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거잖아요. 다음 기술 트렌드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자료에서 팔백 지라는 키워드가 계속 등장하던데요.
네, 이천이십육 년이 바로 사백 주에서 팔백 주로 넘어가는 원년이라고 불립니다.
원년이요?
네, 여기서 팔백 지는 단순히 속도가 이 배 빨라졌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전력 효율입니다.
전력 효율이요? 속도가 아니라 전력이 왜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 전기를 많이 쓴다는 게 이제는 감당하기 힘든 수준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일반 데이터 센터보다 전기를 열 배 이상 소모하거든요.
열 배나요?
네, 전력 문제 때문에 데이터 센터를 더 짓고 싶어도 못 짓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아리스타의 차세대 팔백 지 스위치 알포 시리즈는 속도는 이 배 빨라지면서도 전력 소모는 오히려 줄였습니다.
아, 그게 핵심이군요.
네, 자료에 따르면 이 기술을 적용하면 AI 학습 시간을 사십사 퍼센트나 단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건 엄청난 경쟁력이죠.
전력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거군요. 여기서 더 큰 그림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건 결국 AI 네트워크의 표준을 누가 차지하느냐의 싸움으로 이어지겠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AI 네트워크 표준 전쟁입니다.
한쪽에는 엔비디아가 있겠고요.
네, 엔비디아는 자신들의 지피유와 독점 기술인 인피니밴드를 묶어서 팔려고 합니다. 폐쇄적인 생태계를 만들려는 거죠. 반대편에는 아리스타가 있습니다. 개방형 표준인 이더넷을 주도하고 있고요.
아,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우리 지피유를 쓰려면 우리 네트워크 장비도 꼭 같이 써야 해 라는 전략이고 아리스타는 누구든 와서 쓸 수 있는 열린 고속도로를 만들겠다 이런 구도군요.
네, 마치 애플의 아이오에스와 구글의 안드로이드처럼요.
그럼 클라우드 타이탄 같은 거대 기업들은 어떤 쪽을 더 선호하나요?
그들은 특정 회사에 기술적으로 종속되는 vendor lock-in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한번 종속되면 나중에 가격을 마음대로 올려도 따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선택권이 사라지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개방적이고 확장성이 좋은 아리스타의 이더넷 솔루션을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아리스타가 울트라 이더넷 컨소티움이라는 연합체를 이끌고 또 브로드컴의 최신 칩을 가장 먼저 시스템에 탑재하는 것도 다 이런 전략의 일환인 거죠.
아, 브로드컴과의 동맹도 중요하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고의 칩을 가장 먼저 탑재해서 최고의 성능을 내는 스위치를 출시하니까 시스코나 주니퍼 같은 경쟁사들이 따라올 수 없는 기술 격차를 만드는 거예요. 실제로 경쟁사들은 팔백 지 상용화 속도에서 아리스타보다 일 년 이상 뒤처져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자, 이 모든 전략적인 움직임이 결국 숫자로 증명되어야 의미가 있겠죠. 자료에 나온 실적 전망이 아주 인상적이던데요.
네, 이천이십육 년 예상 매출액이 백육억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십사조 원이 넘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십사조 원이요?
특히 주목할 부분은 AI 데이터센터 관련 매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억 달러 수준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십칠억 오천만 달러로 이 년 만에 세 배 이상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돼요.
삼 배 이상이요? 와우, 엄청난 성장세네요. 그러다 보니 현재 주가 수익 비율 피이가 사십에서 오십 배 수준으로 꽤 높던데 좀 비싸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자료에서는 피이지라는 다른 지표를 봐야 한다고 강조하더군요. 이 피이지라는 게 정확히 뭔가요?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피이는 단순히 현재 이익 대비 주가가 얼마나 비싼지를 보여주잖아요.
네.
그래서 성장하지 않는 기업을 볼 땐 유용하지만 아리스타처럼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기업의 가치를 제대로 반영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성장성까지 고려하는 지표가 바로 주가 수익 성장 비율 피이지입니다.
아, 성장성까지.
네, 간단히 말해 이 숫자가 일에 가까울수록 회사가 성장하는 속도에 비해 주가가 싸다는 의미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아리스타의 피이지는 약 일 점 오에서 일 점 팔 배 수준으로 평가되는데요. 향후 삼 년간의 엄청난 이익 성장률을 감안하면 여전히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분석하는 겁니다.
아, 성장성을 감안하면 아직 비싸지 않다는 거군요. 이제 이해가 되네요. 자, 그럼 다시 오늘로 돌아와 보죠. 이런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가 강력하다는 건 알겠는데 오늘 주가가 십일 퍼센트 넘게 폭등한 이유가 또 따로 있을 것 같아요. 뭔가 특별한 계기가 있었던 건가요?
네, 있었습니다. 자료는 두 가지 핵심적인 이유를 제시하는데요. 첫째, 그동안 시장의 기대였던 것이 현실로 확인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건이죠?
바로 아리스타가 메타로부터 차세대 AI 데이터센터 구축을 위한 수십억 달러 규모의 팔백 지 스위치를 수주했다는 소식이 시장에 알려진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앞으로 팔백 지 시대가 열릴 것이다 라는 막연한 전망이 최대 고객인 메타가 실제로 수십억 달러어치를 주문했다는 구체적인 사실로 증명된 순간이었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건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실적이 거의 확정되었다는 신호나 마찬가지인 거죠. 동시에 엔비디아의 인피니밴드 점유율을 뺏어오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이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두 번째 이유는 뭔가요?
두 번째 이유는 이월 십 일로 예정된 실적 발표를 앞두고 기관 투자자들이 선제적으로 매수에 나섰다는 분석입니다.
아, 좋은 실적을 예상하고 미리 사들였다.
네, 그런 거죠. 현재 일부 부품 공급이 부족한 상황인데 아리스타는 다년 계약으로 물량을 미리 확보해뒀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종합해보니 아리스타 네트웍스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하드웨어 박스 제조업체가 아니라는 게 명확해지네요.
네, 그렇죠.
이오에스라는 강력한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AI 데이터센터의 표준을 만들어가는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금을 캐는 곡괭이라면 아리스타는 그 금광까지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도달할 수 있는 독점적인 고속도로를 깔고 있는 셈이군요.
네, 아주 정확한 정리입니다. 오늘 주가 백사십오 달러 돌파는 바로 그 점을 시장이 드디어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로 보입니다.
여기서 청취자분께 한 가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이죠?
지금까지 우리의 모든 논의는 데이터센터 내부에서 수많은 지피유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연결할 것인가에 초점에 맞춰져 있었잖아요.
라는 네트워킹 기술이 완전히 새로운 전쟁터가 될 겁니다. 팔백 지를 넘어선 그 다음 단계의 도전과 기회는 아마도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